이걸 지금 안 했기 때문에 이거 자연의 원리를 아는 사람이 없어가지고 제자들마다 전부 다 신들이 전부 다 빙의돼가지고 전부 다 지금 막 힘든 거야. 내가 볼 땐 전부 다 지금 제자들이 전부 다 빙의돼가지고 전부 다 힘들어가지고 막 갑자기 몸도 아프고 맹해지고 막 몸도 뭐 이리 두꺼워지고 뭐 이상해지는데 그 원리를 모르고 내가 뭐 어떻게 뭐 그래가지고 멘토한테 와가지고 안 되니까 멘토님 저 신이 완 거예요. 신 좀 떼주세요. 돈이 없는데 돈 좀 주세요. 아, 집이 없는데 집 한 채 주세요. 이게 도움 주는 게 아니고 사람이 올 때하고 신이 올 때는 돈 받는 원리는 다 간단한 거 뭐 하는 거예요? 공부하는 거예요. 공부. 네가 공부해서 실력이 좋으면 모든 걸 전부 다 처리할 수 있는 힘이 있기 때문에 네한테 사람도 오고 돈도 오고 집도 오고 다 온다. 야, 그냥 자동으로 온다. 오토매틱이다. 왜? 비물질이 물질을 운영하는 주체이기 때문에 만물의 영장이니까 이 비물질 영혼 신들이요 실력이 좋으면 전부 다 물질 다 땡겨. 다 이루어지게끔 다 만든다니까. 근데 왜 이렇게 못하는 거예요? 실력이 부족하니까. 내 앞에 있는 사람 신을 내가 바르게 대할 수 있어요. 내 앞에 있는 귀신을 바르게 대해요. 우리 조상 떠도는 신들을 내가 바르게 대해요. 신은 다 똑같은 신 아니에요? 아니, 고무신은 내가 바르게 잘 신으면 되고 내 앞에 있는 사람 신이 오면 인간 신이 오면 사람을 바르게 대해야 되는 거죠. 그럼 이 사람 내가 가까워지죠. 저 사람 절대 나를 해코지 안 하지. 왜 전부 다 우리가 힘든 거예요? 내 앞에 사람 신이 왔는데 사람을 바르게 못 대다 보니 저 사람 나하고 맨날 싸우는 거야. 내 앞에 전부 다 조상신이 왔는데 이거 신 아니에요? 조상신이 왔는데 어떤 신이 나한테 와서 활동하고 지금 어떤 신이 매달린지 자연의 원리를 모르다 보니까 그냥 신을 갖다가 그냥 모르고 그냥 살아가네. 모르고 살아가니까 뭐냐면 이제 힘들어지는 거죠. 그럼 내가 알아야 신들을 바르게 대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럼 알면 내가 바르게 대해서 바르게 처리하면 신들이 나한테 해코지 할까요? 절대 해코지 안 하죠. 탁 내려서 가지고 공부하죠. 어느 정도 거리를 딱 두고 공부하는 거예요. 지금은 내가 하늘의 문을 열 수 있는 힘이 안 되지만 내가 길을 모르지만 내 제자와 같이 열심히 내가 갖추는 공부를 하다 보니까 멘토의 교육을 지금 받다 보니까 나도 스스로 이제 깨우치고 해탈이 돼버네. 신들이 옛날에는 뭐가 돼서 내가 한이 맺혀 됐어요? 지식을 못 갖췄어요. 아, 답 나오잖아요. 5,000년 동안 우리 조상들이 전부 다 뭐냐 무식하게 살다 갔어요. 그 당시에 지식이 없었거든요. 대한민국은 지식이 없었어요. 전부 다 철학을 하는 사대부만 있었지. 그럼 사대부들은 헤매는 신들일까요? 공신들이죠. 아, 나라 일을 하려고 전부 다 과거 시험 보러 간 거 아니에요? 전부 다. 그럼 이 사람들 전부 다 뭘 갖췄네? 철학을 갖췄네? 인성교육 받았네? 그럼 이 신들은 전부 다 뭐가 돼요? 전부 다 떠도는 구신이 되는 거예요? 아니에요. 전부 다 공신. 나라 조정을 위해 살았기 때문에, 이 사회를 위해 살았기 때문에 전부 다 나라 대신들이 다 돼 있는 거지. 그럼 이 신들은 떠도는 신이 아니에요. 그냥 중적에 가 있어요. 자동으로. 아, 나라 대신 대통령이 떠도는 신이니까요. 중적에 다 가 있어요. 벌써. 넌 나라를 위해 살았잖아. 뭐 어떻게 살았든 간에.
근데 나라를 위해 산 신이 아니고 나라를 위해서 산 신들 전부 다 인성교육 다 받았거든요. 과거 시험 보러 가야 돼. 이거 전부 다 철학을 다 했다고. 철학 시험 보러 가는 신들은 사대부 신들이에요. 근데 밑에 70% 하층. 우리 조상님들은 전부 다 뭐냐면 지식을 한 사람도 못 갖췄어요. 지식이 있는 시대가 아니거든. 대한민국에 지식이 나온 적이 없어요. 철학만 있었지. 그런데 이렇게 갖춰간 신들이 뭐냐면 내가 육신을 다 쓰고 갔을 때 영혼신이 되니까 내가 지식을 갖춘 게 없어. 무식해서 하늘의 길을 모르네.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네. 그러니까 누구한테 매달린 거예요? 옛날에 계속 떠돌다가 떠돌다가 수백 년과 수천 년간 떠돌다가 나중에 되니까 뭐냐 하면 홍인과 지도자 우리 후손이 태어났는데 인류에 있는 모든 지식과 문화, 사상, 철학을 다 먹고 성장했네. 엄청나게 잘난 놈들이네. 이 잘난 사람 누가 만들어졌어요? 홍인과 지도자가 태어나기 위해서는 우리 조상들 전부 다 희생을 다 한 거거든. 희생을 다 했으니까 이제는 탁 때가 되게 딱 오는 거예요. 뭐 하러 오는 거예요? 붙어서 애매기려고? 해코지 하려고? 매달리려고? 원리는 그거죠. 신들이 절대 해코지 하려고 매달린 신들은 없어요. 도움 받으러 온 거야. 근데 무슨 도움을 받아야 될지 모르고 있었던 거지. 내가 살다가 지식을 못 갖춰서 내가 무식하게 내가 살다가 죽다 보니까 내가 하늘의 길을 몰라서 헤매고 있었는데 멘토님의 말씀을 딱 들어보니까 아, 원리는 간단했네. 내가 왜 지금 제자 옆에서 내가 매달리는데 정확히 답이 나오네. 뭐 받으려고? 지식을 갖춰서 교육을 받으려고. 왜? 교육을 못 받아서 헤매고 있으니까. 이제 이 신한테 교육을 받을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거야, 안 주는 거예요? 기회를 주는 거예요. 누굴 통해서? 내 제자를 통해서. 제자가 열심히 법문 듣고 있을 때 나도 뒤통수에 주파수만 딱 놓고 있으면 법문이 이 자연의 법칙이 스스로 막 들리는데 이걸 바르게 내가 6개월만 딱 들으면 어떻게 될까요? 신들이 다 해탈돼요. 바르게 들었을 때. 아, 근데 저는 3년, 5년, 7년 들었는데, 들었지. 들었지. 내 영혼을 스며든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럼 영혼도 영혼을 스며든 거예요? 안 들은 거예요. 우리 조상신들도 안 스며든 거야. 그래서 뭐냐면 몰라. 들었는데 소리는 알아. 근데 내가 바르게 전부 다 인성교육을 받아가지고 바르게 공부한 사람이 맞다면 100일 딱 두 번, 세 번만 지나면요. 내한테 조상신들, 매달린 신들이 전부 다 떠나게 돼 있어요. 자동으로 전부 다 떠나. 근데 왜 있어요, 지금? 아직 그게 안 됐거든. 모자라니까. 완전히 이해가 안 된 거야. 이런 걸 내 조상신들하고 타협을 봐야지. 내가 좀 이렇게 멍하던 게 멍청해지고, 어? 내가 가위 눌린 것도 탁 멈춰지고, 힘든 것도 탁 멈춰지면서 내가 몸이 막 살만하죠. 옛날처럼 명청해지죠. 그죠? 그럼 내가 눈치 볼 때 눈치 볼 신이 있어 없어요? 같이 있는 거예요. 어? 과거 살다가 나도 질량이 부족해가지고 상대 눈치를 많이 봤는데 그 줄이 있단 말이지. 있는데 와가지고 있으니까 눈치를 더 확 이게 보는 거야. 나도 안 그래도 눈치를 보는 데다가 <laughs> 우리 시인들까지 과거에 살다가 눈치를 본 신들이 같이 딱 돌아다 보니까 뭐 나 눈치를 싹 보네? 근데 이 눈치가 신들이 눈치를 보는 건 티가 나게 딱 티가 나거든요. 상대가 정확하게 알아.
그럼 그런 신이 벌써 와 있다 이 말이죠. 나도 지식을 못 가져서 상대 눈치 보다가 살다간 신이 분명히 있다는 말이죠. 그럼 신이 왔으니까 서로 우리 같이 공부하자. 공부해서 같이 서로 해탈하자. 이렇게 하면 신들이 알았다 하고 다 하고 질량이 차면 신들의 시간도 같이 하기 때문에 신들이 절대 상대의 눈치를 안 보죠. 근데 나도 눈치 보고 눈치 보는 신도 같이 와 있고 그럼 같이 눈치 보면 남들이 봤을 때 뻔하지 뭐. 확연하게 눈치 보는 게 표가 나는 거야. 이해돼요? 이렇게 신들을 갖다가 타입을 보고 신들을 이해를 시키고 내가 신들이 지금 어떤 신들이 나한테 와 있는지 정확하게 안 다음에 그 다음 신들을 갖다가 이렇게 이해를 시켜버리면 신들이 나를 해코지를 안 하는 거예요. 내가 아무리 내려서 하니까 내려서 돼요? 안 내렸어요. 원력이 있는 사람이 말해야 되는 거지. 그게 내려선다 내리는 게 아니거든요. 이게 다 이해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럼 내가 그렇게 하고 있으면 신들이 싹 내려서죠. 그러면서 내가 공부할 수도 돕지 또 신들이. 우리 같이 열심히 공부하자. 그래서 해탈하자. 내가 공부할 수도 좀 도와줘. 내가 이번에 진짜 공부 좀 해볼게. 좀 도와줘. 같이 공부하자. 이렇게 하면 신들이 알았다고 다 돕죠. 해코지 절대 안 하는 거야. 신들이 그 마음이 전부 다 단순하거든요. 깨끗해요. 오케이? 어디까지 이렇게 불렀나? <laughs>
오늘 좀 알아들었습니다.
이해되죠? 그죠? 그 내만 그런 게 아니에요. 그 신이 와 있어서 그런 거예요.
아,
그 여러 가지 지금 신들이 와서 표적을 자꾸 주는 거야. 복합적으로.
지금 많이 와 있는 거.
많이 와 있어, 지금. 많이 와 있어가지고, 그게 나한테 지금 다 매달리는 신들이에요. 쟤들이 그 매달리는 신들을 몰라. 뭐만 생각하냐면 그냥 조상 서인만 생각하는 거야.
그러니까요. 저도 가위를 안 눌리는데 어제 좀 며칠 한 두 번, 세 번 가위가 눌려가지고 그 생각을 또 못했어요. 그래서 내가 공부를 또 바르게 못 잡아서 또 그런가 그 생각만 했지 그 신이 좀 내려와 있다는 생각을 또 못했거든요.
그 너무 오래된 거예요. 그 옆에 있는 신들한테 너무 무관심해서. 그런 것도 공도 좀 쳐해주고, 내가 이만큼 맨들에서 공부할 수 있도록 이렇게 좀 다 희생했으니까 너무 감사하다고. 내 공부에 전부 다 다스리고 이끌어준다고. 이렇게 했으면 신들이 절대 해코지 안 하죠. 시간이 너무 지나고 좀 이렇게 되니까 신들이 이제 들여차보는 거야. 그 딱 도랑에 딱 문이 딱 들어올 때 딱 쳐다보니까 벌써, 그래. <laughs> 에너지 다 나오는 거예요.
네, 저만 잡혔나요?
그죠? 우리한테 전부 다 홍이가 지도자이기 때문에, 그죠? 엄청난 신들이 왔으니까 우리 신들이 전부 다 내려서가 있는 거예요. 근데 그 두 종류야. 헤매는 신과 헤매지 않는 신. 그러면 헤매지 않는 신은 그렇게 많을까요?
많죠. 헤매는 신은 많죠. 근데 헤매지 않는 신은 뭐 없어요. 왜? 옛날에 좀 더 철학을 다 하고 사대부들 전부 다 지식을 다 갖춰가지고 인성교육 받아 과거 시험 보고 전부 다 나라 일 했기 때문에 나라 대신급 돼 있어요. 나라 대신으로. 그럼 이런 신들은 헤맬 필요가 없지. 근데 우리가 전부 다 이렇게 희생하도록 만든 밑에 있는 하급 신들, 이 신들은 내가 가라는데 어디로 갈지도 몰라요. 내가 누군지도 몰라. 내가 여기 왔는데 주파수 땡겨서 왔는데 내가 여기 와가지고 무슨 도움 받아야 될지도 몰라. 신들은 몰라요. 그래서 인간도 멘토한테 와서 무슨 도움 받아야 될지 모르고 신들도 와서 제자한테 무슨 도움 받아야 될지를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지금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 신들이 듣지. 그래야지 공부 열심히 하고 있으면 가위도 안 눌리고 이제 몸 아픈 것도 나사주고 멍도 안 때리고 눈치 보는 것도 눈치 보는 것도 질량이 좋아지면 눈치도 안 보게 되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왜? 와, 그때 되면 이제 그때는 또 뭐 그냥 또 저기 가는 거야. 어? 와서 막 나를 갖다 이렇게 할 때는 막 시끄럽게 해놓고 나중에 갈 때는 막 안녕이란 말도 없이 그냥 떠나본다니까. 어? 그래서 신 공부하는 거예요. 사람 신도 공부하고 우리 조상 신도 공부하고 귀신도 공부하고 헤매는 신도 공부하고 헤매지 않는 신들, 모든 신들이 다 공부하는 거라. 그래서 우리가 사람을 바르게 대하지 못하면 힘들잖아요. 사람 신 때문에. 우리 조상신들을 바르게 대하지 못하면 누구 때문에 힘들어요? 조상신들 때문에 힘들어지는 거야. 힘들게 하려고 그런 건 아닌데 몰라주니까 알아줄 때까지 펴줘주는 거예요. 그죠? 가위 눌린다 100%예요. 우리 헤매는 신들이 배 옆에 있다가 항상 따라다녀 줄 따라다녀. 그럼 내가 그러잖아. 이 멘토한테 도랑이 올 때 전부 다 줄줄 사탕처럼 따라온다고 쫙 군단으로. 공부하고 있을 때는 좀 자중하고 있다가 뭔가 해주겠지. 뭔가 해줄 똥 말똥 이래 되니까 이제 분명히 뭐 해줄 것 같은데 해줄 똥 말똥 또 해주는 것처럼 뭐 하고 있으니까 계속 매달려 있다가 이래 돼버리는 거죠. 그죠? 그래서 그걸 때 이제 정확한 신들하고 타입을 봐가지고 내가 열심히 공부할 테니까 그 공부해서 내가 전부 다 다스려 줄 테니까 내 공부할 때 전부 다 같이 공부해라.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럼 신들이 먼저 탁 내려서 좀 더 자중하고 다 공부하거든요. 같이. 열어놓고 또 공부하면 어떻게 돼요? 공부 안 하네, 씨. 이러면서 다시 또. <laughs> 신들을 뭐 재밌게 풀어나갔는데 신들이 그렇게 다 와 있는 거예요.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오케이? 그럼 우리 신들이 다 듣고 지금 뭐랄까요? 어휴, 맞아, 맞아. 오니 아니, 가니 아니, 막 이래, 자꾸. 그죠? 그래서 오늘은 서인들은 빼놓고 오늘 좀 이렇게 내 옆에서 매달리는 신들, 지식을 못 가지고 헤매는 신들, 요 신들이 전부 다 우리 조상 신들이지 다른 데서 온 게 아니에요. 절대 내하고 주파수 연결되어 있지 않으면, 줄로 연결되어 있지 않으면 이 신들은 절대 올 수 없어요. 신들은 전부 다 주파수로 움직이기 때문에. 그래서 아끼 많이 있는 거야. 우리 선조 조상님들이다. 그리고 아끼고 사랑할 줄 알아야 되는 거야. 왜? 너를 위해서 희생했다. 그걸 안다면 그 공을 치주는 거죠. 그럼 우리 신들이 좋아하고 자중하고 몇 번 그러다 보면 가위 절대 안 눌려요. 오케이?
네.